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3월 8일은 캄보디아에서 공휴일인데요. 이날 아침부터 저녁까지의 일과를 모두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아침에 저렇게 자전거 타고 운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부러워 보이네요. 중학교 때 천안에서 자전거를 타고 등하교하던 시절이 생각나네요. 저의 일터 KLC 학원에 도착했습니다. 집에서 매우 가까워요. 10분도 안 걸립니다. 네, 2주 넘게 지금 학원이 닫혀 있어요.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이사와 공사를 다 해두었습니다. 지금은 비워져 있지만 조만간 다시 학생들로 채워지겠죠. 아무도 없는 사무실에서 아침 식사를 합니다. 출근길에 사온 바이사쭈룩, 돼지고기 덮밥입니다. 계란 부침이랑 해서 6,000리엘, 한국 돈으로는 1,650원 정도 하네요. 평소엔 이 책상에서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다른 직원들이 있어서 밖에서 먹거나 위층 휴게실에서 먹는데 오늘 아무도 없다 보니 이렇게 음악 들으며 편히 먹을 수 있네요. 캄보디아에서 오래 살았는데도 이 돼지고기 밥은 물리지가 않네요. 책상 청소를 합니다. 제가 게을러서 평소에 정리와 청소를 잘하진 않지만 연휴 마지막 날에 출근하여 책상 정리하고 업무 체크하는 건 이제 습관이 되었나 봅니다. 구석구석 닦습니다.
337 김치 플레이스는 매우 분주합니다. 어젯밤 주문받은 고기 세트를 만들어야 해서요. 아내가 장사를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캄보디아에서 학원 운영, 강의, 교민집 편집, 외주 번역, 유튜브 채널 운영 등 여러가지 일을 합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학원이 자주 문을 닫으면서 요즘 유튜브 활동을 더 적극적으로 많이 하네요. 재미도 있고 적성에도 맞아서 더욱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프놈펜 호텔에 계시는 분에게 약을 받습니다. 지금 시설 격리 중이세요.
36.6 normal body, 36.5 normal body temperature.
아, 그래? 들어갈 수 있어? 저희 부모님께서 약을 받아오라 하셔서 이곳에 왔습니다.
아이고, 조용하다.
당연히 격리하시는 분들을 만날 수는 없고요. 호텔 직원들을 통해 물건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나름 유명한 관광 호텔인 프놈펜 호텔인데 코로나의 영향으로 한산하기 그지없네요. 격리되신 분들 식사가 지금 올라가네요. 어꾼쭈란 약 받았고요. 저건 뭘까? <laughs> 전화 안 돼?
안 돼, 안 돼.
부모님 심부름 끝내고 점심 먹으러 가려는데 김치 배달에 문제가 생겼다네요. 우리가 가자 그럼.
응, 가자.
삼겹살 2개, 소고기 하나? 작년 5월 말에 시작한 337 김치 사업은 매달 조금씩 성장해서 이제 전속 배달부 1명, 그리고 프리랜서 배달부 3명이 있지만 오늘 시나에시 남편 툭툭이 고장났다고 하고 한 명은 또 아프시고 그래서 저희가 직접 배달을 가게 됐네요.
차에서 쓰게? 지금 밖에 엄청 덥습니다.
27분.
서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됐어?
ចាំមើលផ្លែតខ្ញុំមកលុយឲ្យគាត់
응.
អឺ
점심은 논빵 바떼 바게트 샌드위치 전문점에서 먹습니다. 싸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이어서 시내에 올 일이 있으면 자주 와서 먹습니다. 진주도 좋아하는데 같이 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이 논빵 바떼도 진짜 맛있고요. 이 반쭈 무역이라고 하는 찹쌀떡 디저트도 맛있습니다. 네, 신하이 씨가 배달 도와주러 왔어요. 툭툭이를 금세 고쳤는지 신하이 씨 부부가 배달을 도와주러 왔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337 김치가 큰 도움이 되어주니 매우 감사할 따름입니다. 어꾼. 열어주세요. 오후 4시 반. 집에 돌아오자마자 사촌 집에서 놀고 있는 딸내미 진주 픽업을 하러 갑니다. 재밌게 놀았어?
응.
엄마는 장모님 댁에 갔어. 배추 가지고 저녁에 늦게 온대.
오늘 과일 없지?
어, 없어.
맛있다.
펄 너무 많이 먹지 마. 펄. 타피오카 펄.
네, 진주와 저의 공부방이자 편집실. 네, 이건 저희 가족 사진이고요. 네, 평소에 청소를 잘 하지 않아요. 진주는 내일 새학기가 시작해서 온라인으로 시작하는데 책상 정리를 좀 깨끗하게 해놓으라고 했습니다.
저기요. 우리 사무실 답답하고 또 할 일도 없으니까.
제가 유튜브 영상 편집을 할 때는 여러 단계를 거쳐 진행하는데 지금은 1차 컷 편집을 하는 단계입니다. 방대한 촬영 분량 중에서 중요한 부분을 남기고 필요 없는 부분들을 지워나가는 일이 좀 지루하지만 재미있는 장면이 나오면 이렇게 종종 피식피식 웃기도 해요.
이국적 이런 이국적인 이런 로컬 휴양지가 있는지 몰랐네요.
저녁을 먹으러 내려갑니다.
중국 티 같은 거예요?
너 얼른 먹어. 그치?
큰 걸로 시키죠, 큰 거.
오빠랑 나랑 먹게?
라지. 아니야, 나 혼자서. 큰 거.
밖에 있어.
밖에 있어? 배추 가지고 갔어요. 배추?
오늘 저녁은 어머님께서 끓여주신 떡국입니다. 저희 어머님은 떡국과 비빔냉면을 잘하십니다.
이따 가서 경찰서 좀 가려줘.
떡국 다 먹고 소화도 좀 시킬 겸 무한의 계단 게임을 합니다. 제 최고 기록은 895점이고요.
아!
오늘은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네요. 6시 20분. 네, 지금 2차 컷 편집이거든요. 1차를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쓸 부분을 찾아내고 조금 더 이렇게 정교하게 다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무실 답답하고 또 할 일도 없으니까 세 사람 별명은 까랏보.
보라씨 먹고 싶은 거 시켜요.
제가 이거 하나
너무 길어. 여기서 끊어야 돼, 중간에. 하니까시 나오는 거 여기서 끊어야 돼. 너무 길어.
나는 이거 하나 필요한 것 같아. 이거 하나 필요해.
잘 오려서 붙여놔라, 그 부분은. 네, 이제 6시 47분이고요. 2차 컷 편집까지 어느 정도 됐습니다. 2차 컷해서 14분 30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자막을 달기 시작할 거예요. 자막을 다는 일은 생각할 일이 별로 없어서 어렵진 않은데 좀 지루해요. 자동 자막 생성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지만 까로나TV 영상에선 크메르어 번역도 함께 해야 하기에 그냥 수동으로 합니다. 제가 밤에 편집을 할 때 진주가 항상 간식과 물을 갖다 줍니다. 아빠 건강을 생각해서 호두, 과자, 과일 잘 섞어줘요.
까니까 씨가 소개하는
할머니가 종이 접기 한다고 했는데?
잠깐만 기다려.
네, 까니까 씨가 소개하는 장소로 가는데.
저는 기계식 키보드를 칠 때의 소리와 느낌을 제일 좋아합니다. 네, 계속 앉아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잠깐 1층에 내려갈게요. 이 시간대에 1층에 가면 아내가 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시나의 배달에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해결하고 있어요. 나 올라갈게. 응. 뭐 해줄 거 있어? 도와줄 거 있어? 임? 총미야오 얘. 올라갈게 그럼 다시. 계속 이어서 영상 편집을 합니다.
이거 하나
저는 네, 7시 40분 배추가 왔다고 아내가 도움을 요청하네요. 줘. 응. 저희 장모님은 시장에서 돼지고기를 파시는 상인이었는데 이제 시장에서 은퇴하시고 337 김치 배추 절이는 일만 하고 계십니다. 신하씨 남편은 매일 저녁 장모님 댁에서 절인 배추를 가지고 오고요. 아내는 매일, 아니 일주일에 하루 정도 쉬면서 매일 밤마다 10kg에서 20kg 정도 사이의 김치를 담급니다. 뭐해?
주문 아이
내일 주문 많다?
오늘.
오, 오늘 잘 팔았네. 잘해. 올라갈게.
아, 뭐야.
오늘 뭐 배웠어?
종이죠. 하트? 어. 부채?
이제 뭐해?
놀 거야.
자꾸 옆에서 노래 부르는 소리가 들려서요. 네, 8시 23분. 생각보다 빨리 자막을 다 달았습니다. 러닝타임이 13분 6초 정도 나왔고요. 네, 하다가 좀 더 줄였네요. 이제는 배경음악을 넣을 차례입니다. 오, 생각보다 빨리 했네요, 오늘. 다 했네? 수고했어.
응.
다 담근 김치를 냉장고에 넣는 것도 제가 하는 일이에요.
냉장고 하나는 밖에 맞아? 둘 다 밖에? 안녕하세요. 저기요.
다시 올라와서 영상에 배경음악을 넣습니다.
갑자기 떠난 여행. 빨대가 없네.
여보세요? 아, 네네, 작업하고 있었어요. 네. 네네. 네, 9시인데요. 편집 끝! 예! 예, 생각보다 빨리 끝냈습니다. 제가 손이 빨라진 건가요? 아니면 이번 편이 좀 구성이 쉬웠나요? 아무튼, 예! <laughs> 편집 다 했어. 책 보자. 우리 읽던 거. 응.
이것도 해야 돼.
야, 누워, 누워. <laughs> 누워, 누워.
싫어.
자. 아, 좋다. 아, 좋다. 누워서 좋다. 날 세탁선으로 무명의 화가들이 모였습니다. 26살의 스페인 화가 피카소가 몇 달 동안 공들여 그려온 그림을 공개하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작업을 다 마치고 진주와 함께 책을 읽거나 유튜브로 MBC 서프라이즈 영상을 볼 때가 가장 편하고 행복한 시간입니다. 별 내용은 없었지만 저의 하루를 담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이상 캄보디아에서 살고 있는 까로나였습니다.